백사십칠 번부터 봅시다. 백사십칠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이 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이 차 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n 값을 구하시오. 가 조건 보겠습니다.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음의 정수다. 최소값이 있다. 어, 뭐 어차피 나와 있네요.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일단은 아래로 볼록한데 최소값이 음의 정수랍니다. 그러면은 얘는 근이 있다 없다? 두 개 있는 거죠. 여기가 음수인데 x축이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맞습니까? 에프엑스가 일단 두 근을 갖는 이 차 함수입니까? 그러면 가 조건을 조금 더 예민하게 봐야 됩니다. 자, 엑스엔승은 육십사에서 여기서도 근이 나올 것이고 여기서도 근이 나왔는데 요거 근을 다 세어봤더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소리입니까?
네. 일 번 답이 뭐예요?
이십사. 어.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두 근을 갖죠? 음, 두 근을 갖는데 서로 다른 두 근을 갖습니다. x의 n승. 이거 만약에 n이 홀수면은 홀수면 어떻게 되나? 한 근을 갖나? 얘가 한 개의 실근을 가질 것이고 n이 짝수면은 두 개의 실근을 가질 것 같습니다. 한 개의 실근, 서로 다른 두 근. 어. 위의 경우는 굳이 근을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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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면 어떤 근이 생깁니까? 어떻게 되나? 어, 각각의 실근은 충분히 다 있네. 어, 저 역시 미안합니다.
다 조건 탈락이죠? 어, 일 번 조건은 탈락이죠. 될 수 없죠? 어, 탈락. 홀수일 수 없다. 홀수면은 어, 이거랑 요거면은 중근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죠. 탈락. 요게 짝수면은 여기서 두 근, 여기서 두 근 나오는데 저 두 근이 서로 서로 같으냐? 각각이 중근이 될 수 있습니까? 근데 이거 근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x는 얼마? 불마 육십사에 n제곱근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짝수기 때문에. 맞습니까? 우리 x의 이 승이 육십사면은 근 어떻게 구하나? 이렇게 구하지. 예를 들어서 x의 사 승이 육십사면은 근은 네 제곱근 육십사 해주면 되죠. 맞습니까? 같은 원리입니다. 그럼 요게 뭐의 근과 같아야 된다? 에프엑스의 근과 같아야 되지. 에프엑스가 나오네요. 에프엑스가 어떤 형태가 되나? 요런 이차 함수로 놓을 수 있습니까? 에프엑스의 근도 저거 두 개여야 되니까. 자, 이제 마지막 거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의 최소값이 뭐다? 정수라고 했죠. 요거 풀어주면은 x제곱 이거 마이너스 육십사의 n분의 일 승인데 이 승 되니까 마이너스 육십사의 n분의 이 승 됩니다. 얘가 어떤 수가 돼야 된다? 정수가 되어야 되죠. 얘가 최소값이니까 얘가 정수가 되니까 육십사는 이의 육 승인가? 그러면은 얘가 정수가 되게 하는 n값이 자연수만 되나? 어, 자연수 n이네요. 십이의 약수. 다 더하면 얼만가?
홀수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짝수 중에서. 어, 미안합니다. 어, 역시. 짝수죠, 짝수. 이십사. 이 빨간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x가 두 근이 요거다. 에프엑스도 두 근이 요거다. 최소값 정수대도.
사십팔 번. 사십팔 번은 맞춰줘야 되는데 우리 똑같은 거 경일고 기출에서 했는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다음과 같다. 에프엔이 네제곱근 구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일 승, 네제곱근 사 곱하기 삼의 n승, n이 홀수, n이 짝수. 경일고 기출은 육 이하였던 것 같은데 십 이하네요. 에프피 플러스 에프큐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성. 이거 세 번만 하면 되죠. 첫 번째, P, Q 모두 홀수일 때 먼저 해보겠습니다. P도 홀수고 Q도 홀수면은 P도 이식 다르고 Q도 이식 다릅니다. 그러면은 삼의 제곱, 삼의 제곱, 네제곱근, 네제곱이니까 삼 밖으로 튀어나오고 네제곱근 이에 P 플러스 Q 플러스 이가 되네요. 제가 자연수로 삐져나오려면은 얘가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런 숫자가 되어야 되는데 P 플러스 Q는 그러면은 이, 육, 십, 십사, 십팔, 뭐 이십이는 적을 필요도 없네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가 가능한데 둘 다 홀수인 거. 일, 일, 요거 일, 오, 삼, 삼, 오, 일, 일, 구, 삼, 칠, 오, 오, 칠, 삼, 구, 일, 십사, 오, 구, 칠, 칠, 구, 오, 구, 구, 열세 개. 두 번째, 모두 짝수일 때. 그러면 둘 다 밑에 식이죠. 네제곱근 사 곱하기 삼의 P승, 네제곱근 사 곱하기 삼의 Q승, 이 곱하기 네제곱근 삼의 P 플러스 Q. 어, 이번에는 P 플러스 Q가 바로 그냥 사의 배수가 되면 되네요.
이십 이상은 안 되죠. 그러면은 짝수이면서 십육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세 번째, 하나 홀수, 하나 짝수. 요거 해주고 네 번째 거는 그냥 요거 곱하기 이 하면 되죠. 하나가 홀수고 하나가 홀수 짝수면은 그러면 네 제곱근 이의 p 플러스 삼 승, 삼의 q 플러스 이 승 이렇게 되고 p 플러스 삼 이 가능한 게 홀수 중에서 p 플러스 삼이 이십사까지 적, 삼, 이십까지 적으면은 p는 이렇게 가능하고, 근데 십 이하니까 세 개 가능하네. 그 다음에 q 플러스 이가 뭐 더 안 적을게. q는 이렇게 가능하네. 그러면 두 개, 아홉 개가 나오죠. 그래서 열세 개, 열세 개, 아홉 개, 아홉 개 해주면은 사십사가 답입니다. 요 빨간색, 노란색 과정은 여러분 뭐 굳이 다 안 적어도 됩니다. 뭐 개수 세는 거 이렇게 나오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실수 안 하려면 요 정도는 세워줘도 괜찮습니다. 똑같은 문제 했었죠. 또 나올 리는 없는데 뭐 명호는 나올 수도 있죠. 경일에 나왔었으니까. 문제 자체는 좋습니다. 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Large A는 삼, 사 두 개 있고 large B는 저렇게 네 개의 숫자가 있는데 어, large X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네요. Large X를 X가 X의 A승 B가 어, X는 그 중에서 실수만 뽑기로 했네요. 그러면은 A는 홀수인지 짝수인지가 중요한데 A가 가능한 게 삼, 사고 B는 부호가 중요한데 B는 가능한 게 마이너스도 있고 양수도 있는 상황이네요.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세제곱근 마이너스 구가 large X의 원소다. 자, 세제곱근 마이너스 구가 되려면은 X의 삼승이 마이너스 구가 돼야겠죠? 가능하네요? 가능합니다. 두 번째, 집합 X의 원소의 개수가 여덟 개다라고 했네요. 맞죠? A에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B에 네 개 들어갈 수 있죠. 어, 해봐야 되나? 잠깐만. 어, 그걸로 하면 안 되겠네. 자, 첫 번째. A가 삼일 때 여기가 홀수니까 실수 X는 각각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씩 나오죠. 여기서 네 개. 똑같은 말이긴 한데 A가 사면은 위에 두 개에서 빵개 빵개죠. 여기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고 여기 영 개, 영 개인데 얘가 두 개, 두 개가 되니까 총 여덟 개가 됩니다. 한 김에 디귿을 바로 해버리겠습니다. 이거의 원소 중에서 양수인 모든 원소의 곱은 저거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아까 전에 얘기했었습니다. 홀수인데 오른쪽 숫자가 음수면은 음근이 나오죠. 맞습니까? 그럼 양근은 여기서 두 개 나옵니까? 바로 찾읍시다. 삼의 삼분의 일 승 하나랑 구의 삼분의 일 승 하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는 어차피 근이 없으니까 밑에 거에서 보면은 우리 요렇게 그려졌을 때 하면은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생기죠? 그래서 원래 여기서 근이 어떻게 생겨야 된다? 아까 전에 했습니다. X에 풀마 네제곱근 삼 요렇게 두 개 생긴다고 했죠? 근데 그 중에 양근 바로 삼의 사분의 일 승으로 쓸게. 여기에서 X는 구의 사분의 일 승 요 네 개가 생기네요. 이 네 개를 어떻게 하라? 곱하라고 했네요. 지수끼리 다 더합시다. 삼에 이렇게 되네요. 뭐 제곱근으로 쓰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그느득 다 맞습니다. 아까 사십칠 번 문제, 첫 문제하고 조금 유사한 게 여기서 들어가죠. 여기 이거 찾으면 조금 넘었는데 오십 번 하나 보고 마무리합시다. 오십일 번은 여러분 활용 문제인데, 활용 문제는 다시 한번 봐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오십 번 보고 마무리를 합시다. 자연수 m에 대해서 large 에이엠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보겠습니다. 에이 사. M이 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의 A승은 B분의 사인데 에이비가 자연수다? 이렇게 놓읍시다. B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의 A승도 자연수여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만 가능하고, 그러면 이때 A가 이, A가 일, A가 영인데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는 탈락. 가능한 거는 이 콤마 일하고 일 콤마 이 두 개밖에 없네요. 기역 맞습니다. 니은 보겠습니다. 자연수 K에 대해서 M이 이의 K승이면은 number 에이엠은 K랑 개수가 똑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M 대신에 이의 K승 넣어보겠습니다. A에 이의 K승은 그러면은 이의 A승이 B분의 이의 K승이고 B 곱하기 이의 A승이 이의 K승이 되네요. 이거의 순서상의 개수? 음, B가 이렇게 되네요.
여기서 봅시다. A가 일이면 B는 이의 K승 마이너스 일이죠. 쭉 커져서 A가 K가 되면 B는 이의 K 마이너스 K, 즉 일이 됩니까? 요만큼의 순서쌍의 개수가 생기죠. K개 맞습니다. A가 일부터 K까지 올라갈 때 B가 하나씩 생기죠. 근데 이건 무조건 자연수죠. 마지막 순간에 딱 일 되니까 여기 영이 아니니까 가능하죠. 아까처럼 저거 탈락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K가 일이면 아까 전에 여기 K가 일이면 영이 돼서 안 됐잖아. 아, 되네. 일 일 하나 되네. K가 일이어도 한 개 되네. 됐습니다. 디귿 보겠습니다. 넘버 에이엠이 한 개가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가 스물세 개다. 넘버 에이엠이 한 개다. B 곱하기 이의 A승이 m이 한 개, 딱 한 쌍 나온다. 두 자리 자연수 m. 자, 일단 여기에서 개수가 딱 한 쌍이라고 했으니까 뭐를 확인할 수 있냐면은 B가 짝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B가 짝수가 되면은 B가 가지고 있는 이를 A랑 나눠 가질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얘가 사면은 이의 A승이 이 곱하기 이의 A 플러스 일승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면서 B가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버리죠. 똑같은 숫자인데. 맞습니다. 그래서 B는 무조건 홀수여야 된다. 홀수. 홀수 중에서 이의 A승하고 곱해서 M 자체가 홀수 곱하기 이의 지수이면서 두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이거를 직접 세야 되나?
넣어보니까
넣어보면 금방 나와?
그 십부터 사십 퍼지면 한 개씩 나오길래 그냥 사의 배수에서 사, 팔 빼서 이십삼.
잠깐만, 잠깐만. 이 곱하기 이의 A승. 저 만족하는 A, B가 한 개, 한 개, 한 개. 요것도 하나밖에 안 되네요. A가 일밖에 안 되죠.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구 곱하기 이의 이승이라고 해봅시다. 삼십육이라고 해봅시다. 얘를. 자, 그러면은 얘가 이의 이승이 되면은 뭐가 가능해? 얘도 가능해져 버리죠. 십팔하고 일이라는 순서쌍도 생겨버리죠. 개수가 한 개 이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얘가 A를 밖으로 뺄 수도 없어야 됩니다. A는 무조건 일, B는 무조건 홀수면은 하나씩 나오나 이 곱하기 홀수이면서 두 자리가 되는 거. 뭐부터 되나?
오,
오부터 됩니까? 얼마를 넘으면 안 돼? 두 자리니까 백이 넘어가면 안 되죠. 사십구까지. 몇 개인가요, 이게?
스물세 개.
어, 오케이. Good. 글들과 다 맞는 말이네요. 뭐, 숙제는 간단합니다. 지수. 끝까지.